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질리카 코인의 돌파자리 저항대, 즉 목표가를 점검해보는 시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질리카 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에 정말 큰 시세를 만들었던 과거력이 있는 네, 코인이 되겠는데요. 자, 우리 주봉상의 차트를 보면은 자, 시세가 나왔던 게 이천십팔 년도 반감기 때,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반감기 때 대략 이백팔십 원에서 삼백오십 원 정도까지 시세가 나왔던 과거력이 있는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코인이 비트코인 반감기 때마다 대폭발이 나오고 있는데, 다음번 비트코인 반감기가 언제죠? 다음번 비트코인 반감기는 약 삼백칠십오 일 정도가 남았고 그 시기가 대략 내년 사월 말입니다. 그래서 질리카 코인을 내가 지난번에 폭등할 때 잘못 들어가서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일 년 동안 네, 내년 사월 말까지 여러분들이 큰 상승 도모하면서 네, 중장기 관점으로 네, 기간 보유를 좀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내가 좀 바닥에서 우리 상승 반전 이룰 때 잘 공략을 했고, 그리고 질리카 코인 소통방에서 또 요 자리 공략해서 수익 잘 챙겼고, 눌림목 자리 반등 타이밍 또 잘 매수해가지고 수익 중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번 상승턴 저항대 사십팔 원에서 오십오 원 구간의 돌파를 잘 점검하셔라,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리카 코인은 현재 사십팔에서 오십오 원 네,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이유는 사십팔에서 오십오 원 영역이 핵심 변곡점이다. 자, 때문이라고만 적도록 하겠습니다. 때문. 자, 야, 요가, 요 가격을 이제 돌파한다라는 것의 의미는, 자, 우리가 장기 이평, 네, 장기 이평 라인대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이 가격이 계속 낮아지면서 거의 일 년 동안의 가격 조정을 받았고 그 이후에 기간 조정을 받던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사십팔 원과 이십구 원, 이십팔 원 요 가격이 이제 질리카 코인의 박스권 구간이었어요. 그렇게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대략 한 일, 이, 삼, 사, 사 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요런 박스권의 등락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추세 상단을 뚫어낼 경우에는 상방으로 이제 돌파를 하기 때문에 이제는 사십팔 원을 지켜주면서 위로 추가 시세를 분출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요. 만약에 사십팔 원과 오십오 원을 돌파 못하고 저항받는다. 그러면 다시 하방 어디까지? 이십팔 원에서 삼십삼 원까지 추가 낙폭 가능성을 열어두고 어디서 저점을 다지고 반등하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저점 매수 통해서 반등을 노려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질리카 코인이 왜 사십오 원과 오십오 원이 중요한지 오늘 별 다섯 개 네, 쳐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질리카 코인이 사십팔 원을 돌파한다, 강하게. 그러면은 오십오 원 저항받고 사십팔 원 지켜주면서 큰 시세를 만드는 이 눌림목 자리가 매수 타점이고요. 그리고 꺾인다. 매도했다가 어디서 이십팔 원과 삼십삼 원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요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해서 매매 전략 좀 세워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분봉상으로 좀 짧게 지지선 대응 간단하게 좀 지지선 잡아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이제 사십이 원과 그리고 요 가격 사십삼 원 가격을 네, 현재가 기준 핵심 지지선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사십이 원이 저항대였어요. 이 저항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고 그 돌파 이후에 가격대를 지켜준 가격이 이십이 원 위에서 눌림목 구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네, 앞으로 이십삼 원, 사십삼 원과 사십이 원이 현재 우리 질리카 코인의 핵심 네, 분봉상 지지선 사십이에서 사십삼 원이다. 그래서 즉 사십이 원과 사십삼 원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보유자분들 단기 목표 사십팔 원, 이 차 목표 오십오 원, 네, 돌파 여부 점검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사십팔 원 그리고 오십오 원 가격을 자, 돌파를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과거에도 저항받고 폭락하고 저항받고 폭락하고 저항받고 폭락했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자, 요 자리를 돌파 못하면 여러분들이 매도 관점으로 차익하고 바닥에서 다시 잡아서 수익을 내자. 이렇게 오늘 질리카 코인에 대한 자, 돌파 자리 저항대 점검과 단기 대응 전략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려봤고요. 질리카 코인을 좀 크게 물려있다. 그래서 이거를 일 년 정도 조금 더 길게 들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많이 빠졌을 때 저점 찍고 반등하는 타이밍에서 이제 추가 대응 통해서 평단가를 낮췄다가 반등할 때 털고 낮췄다가 반등할 때 털면서 올 한 해 좀 유도리 있게 야무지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 이런 지지와 저항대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 아니면 질리카 이렇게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소통방에서는 메이저 코인들 그리고 알트코인들 네, 수십 프로 수백 프로의 큰 상승도 같이 노려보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정확한 타점에서 같이 네, 야무지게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네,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앱토스 코인으로 다섯 배 정도도 수익을 냈는데 그 외에도 계속해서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뒤에 왔을 때마다 단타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네, 비트코인, 알트코인 오에서 십 퍼센트씩 수익 챙겨 나가다가 우리 질리카 코인처럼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이 왔을 때 그 구간들을 활용해서 네, 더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함께 하셔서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질리카 코인이 지금은 이제 박스권 구간입니다. 그래서 일 차 저항 사십팔 원, 이 차 저항 오십오 원, 그리고 사십팔 원을 돌파했다. 사십팔 원을 지켜주고 반등할 때가 매수 타점 꺾인다. 그럼 어디서 이십팔 원, 삼십이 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라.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들 잘 숙지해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잘 만들어 가시는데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질리카 코인의 실시간 전략과 요 코인을 중장기적으로 내년까지 보유하실 분들은 소통방에서 네, 추가적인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평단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네, 질문하시고 그리고 대응 전략 같이 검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